태어나셨어요.
악녀님, 단주님보다 늦게 불리셔서 우리 짬밥으로는 단주한테 뭐라 하면 안 돼요.
네? 아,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또.
합방에 저는 제가 2차 같이 해줄 것 같아가지고 불렀대요.
예. 아, 어머 어머 세상에.
아. 어머.
저는 진짜 개 마지막에 불렸거든요.
합방 1시간 전에 불려온 임나은 씨도 있거든요.
어? 우리 너블님 같은 경우는 맨날 땜빵으로 불려가지고 오자마자 나 땜빵이냐고 물어보는 거 그거 얼마나 안쓰러운지 알아요?
아니 근데 내가 말을 좀 하자면 아 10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 좋아.
인준이도 줘!
아, 너 좀 그만 말아 이 새끼야. 너부리는 나는 합방 멤버로 불렀지 땜빵으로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.
야, 그래서 좋겠다.
좋았다.
땜빵이라도 불려서.
난 땜빵 1년 하다가 이제야 정식 멤버인데 10,000원 좋았다.
응.
<laughs>
<laughs> 따지고 보면 라디오 누나랑 임나은은 합방 많이 하잖아.
무슨 소리야? 나 하는 거 없는데.
나랑 디유는 둘이 놀았지.
안 불렀잖아, 씨발. 그래.
아, 그 와중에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잘 사는 거.
아니,
아, 투네이션님 감사합니다.
이거 맞아?
아이고 천사 자이 10만 4,200원
다시 시작하는 거야?
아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 가볼게요.
얘들아 게임 킬 빨리 쳐 들어오세요 악녀씨.
아, 저 새끼들이 저지하는데 씨발 해야 돼요?
저 이거 한 번만 말할게요 여러분들.
나 하기 싫은데?
빨리 켜. 씨발 바지에 똥 싸버리기 전에.
감사합니다.
아,
마이크 저 끄고 해, 단지야.
한 번만 말.
알았지? 한 번만 더 키고 말해봐. <laughs> 그 주둥아리 뽑아버릴 테니까.
네, 죄송합니다.
저 이거 한 번만 말할게요.
<laughs>
나이는 영원히 20살 20만 원 감사합니다.
뭐지?
네? <laughs>
이거 그냥 게임 들어가면 되나?
그래서 이 게임 다들 한 번씩 해본 적이 있지?
방금 예은이 목소리 개못생겼는데?
한 번도 안 해봤는데.
왜?
디유야 한 번도 안 해봤다고?
나 한 번도 안 해봤어.
어쩌라고! <laughs>
얘 뭐야?
죄송한데 악녀님
없는.
아,
주황색 좀 주세요.
안 터지겠구나.
싫어요.
잡힐 수 있게 해줄게.
<laughs>
빨간색 내 거야.
응?
공파님, 빨간색 주세요.
네. 죄송한데 근무 빨간색은 저거든요?
죄송한데 방송 얼마나 하셨어요?
씨발 3년이요.
기강 잡는다, 기강 잡는다.
족밥 새끼가 내놔 개새끼야.
갈색도 예쁘네.
<laughs>
또 좋다.
그 예은 씨 틀딱이 자랑인가요?
누구?
좋다. 그럼요?
아, 그래요?
예, 그럼요. 예, 자랑이죠?
그럼요? 처음에 이제 이게 방장을 뽑는 거거든.
광장할 사람.
방장. 그 사람은 투표권이 조금 더 세진다 이런 게 있어. 하고 싶은 사람?
나
인주이!
오케이, 오케이. 예은이가 먼저 하고 싶다고 얘기했는데.
어? 아 그래, 예은이 누나가 먼저 하고 싶다고 했는데 누나 누가 너구리한테 투표했어.
너지 씨발.
누구지?
너구나. <laughs> 너구나 개새끼야.
<laughs>
역시 아무래도 자이 언니부터 죽여야 되는 게 아닌가. 이게 워낙 이제 똑똑한 사람은 어쩔 수가 없다. 현!
뭐야?
마음이 죽었어.
어, 밀고자야 하필이면.
저는 밖에 나가려다가 턴을 깜빡하고 못 나갔어요.
뭐를 깜빡하고?
수상해요.
수상한데?
수상한데 진짜로?
세상에.
일단 저는 조원정이고 저는 경찰입니다.
내가 경찰인데?
제가 경찰인데요?
어?
내가 경찰인데? 나 클릭하는 거 시간초 있는 거 몰라가지고 넘어가졌어.
아니 진짜 거짓말이잖아 진짜.
경찰 두 명이 아니라 병신 두 명 있는 거지?
아, 디유도 경찰이라 했잖아. 이 게임을 처음 하니까 제가 지금 마피아 경찰인지 자기가 좋은 경찰인 줄 알고 밝힌 거 아니야?
마피아 경찰이 뭔데? 잠깐만. 그냥 경찰이라고 떴는데?
설마.
그 정도로 바보겠어. 에이.
초록 색깔로 떴어.
그러면 임나은이잖아 자동으로.
셋 중에 한 명은 살인자 경찰이고 한 명은 정신병자고 한 명은 경찰인 거 아니야?
맞네.
<laughs> 아 근데 0828가 혼자 아 우리끼리 이렇게 쓴 거는 얘가 impostor인 거 아니야?
그거
내가 진짜 그 정도로 빡대가리겠어?
어.
응.
이럴지도.
아니, 내가 그렇게 바보게.
아. <laughs> 멍청이다 멍청이다.
그러면 꽃피님과 라디오 둘 중 하나 마피아라는 건데?
근데 여기서 우리 직업 한 번씩 까보자. 저 사냥꾼이요.
제가 사냥꾼인데?
예은띠, 제가 어저께 예은띠네 집에 갔어요.
네.
갔는데 누가 죽이려고 예은씨네 집에 가더라고요.
진짜로?
근데 예은씨가 갑자기 사냥꾼이라면 예은씨?
나 나갔는데 나?
이건 예은이 아니야?
나 사실
어리깡대고.
정황상 예은이가 광대 같은데?
연쇄살인마 아니야, 연쇄살인마?
아니
아 님들 봐봐. 여기 세 명이 본인이 경찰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여기 셋 중에 하나가 확실한 거는 그 마피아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? 근데 디유가 지금 나한테 갑자기 마피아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
맞아. 맞네?
저 진짜 내가 룰을 이해를 못했어요.
나랑 끝나오지.
일단 어젯밤 마피아 경찰이 저희 집에 찾아온 건 확실합니다. 정확하게 블로킹 당했어요.
일단 나는 나은이네 집을 막았어. 어.
넌가?
<laughs> 맞아?
나라고? 잠깐만, 왜 나 벌써 내
원래 이 게임 맞으면서 배우는 거야.
근데 나은님이 똑똑하네.
세상에.
어 뭐야?
나 맞잖아.
뭐야?
그러면 내가 정신병자.
예은이 안녕?
반갑고.
예은이 잘 죽였네.
그럼 반갑다.
<laughs> 나는 집 막고만 있었어.
<laughs>
아까 너희 집 가다가 그 덧밟 <laughs>
아, 더 말아가지고. 아 단체 고맙다. 나 근데 살인자끼리의 대화네 우리. 근데 밤이 되면 어떻게 서로 죽일라 그러면은 뭐 칼싸움이라도 하는 거야 우리? 연쇄살인마가 선턴이래 언니.
그럼 건너뛰고 확인해보자.
아 그래 확인해보자.
<laughs> 우리 집 열리는데?
<laughs> 아, 이겼다. 아, 모두를 죽였다.
오!
네, 내가
오. 라디오 씨 뭐 나왔어요?
나 의사!
그걸 왜 말해 이 멍청한 새끼야!
나 방장하고 싶어요.
그 혹시 롯데리아 햄버거 돌리나요?
아 무조건입니다. 불고기 버거 하나씩 돌아갑니다.
오케이.
콜라도 같이 시켜주세요. 라디오 집을 지켜야겠다. 어?
내가 어젯밤 당신을 봤어. 너블님 도둑 나왔어요.
일단 죽이고 시작하자 이제.
얘기 좀 들어보라고 슈발. 이발 뒤질게요.
저 오늘 밖에 나가려고 했는데 경찰이 저를 막았거든요.
내가 봤을 때 저 새끼 정병인 것 같은데?
난 경찰인 난 쟤네 집에 간 적이 없는데.
언니가 경찰이라고? 제가 경찰인데요? 근데 제가 공파 집을 막았거든요? 제가
공파 집에 간 적이 없어. 난 단즈한테 갔었는데.
나는 어제 집에 있었어.
넌 뭐야? 너 뭔데 집에 있었어?
난 사실 의사야.
의사인데 안 살렸다고? 이건 자이 언니랑 단즈다. 이거
단즈님 어제 안 나오셨다고요? 어제 자이님이 단즈님 막았다 했는데?
그래서 못 나온 거죠.
이 이상한 애가 단즈 죽여! 아, 단즈 죽여! 이거 무조건이야 이 새끼 이거. 아이 든든하다! 단국밥! 어?
근데
내 이럴 줄 알았어! 든든하다 이 단국밥! 여러분 자이 언니를 막아야지. <laughs> 이거 제가 자이 언니를 막았는데 아무도 안 죽은 거 보면 자이 언니가 맞네요.
네.
끝나는 와중이니까 얘기를 하겠는데 나는 단지가 그냥 거기에서 정병인 척하면 되거든? 그냥 그리고 너는 왜 정병 이러니까 재미가 없지. 단지가 원치 않게 갈통이 됐어요.
어? 단지는 원래 갈통이었어요. <laughs> 나 왜 공파 저거 같냐 정병?
나 의사야. 나 다 살렸어 지금까지 내가.
이럴 줄 알았다 이 정병!
어라?
살렸어?
뭐야 302호에서 원장님이 불러.
아니 나 슈퍼 플레이했어.
야, 다 살렸네.
여러분 그러면 이제 all 랜덤으로 막판 하시죠.
네.
네.
좋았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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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미안해. 내가 미안해.
좋았다. 이쯤 되면 자연이가 좀 어? 안 나왔다. 정병이냐 설마? 에이.
여러분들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.
네.
저는 어젯밤 꽃핀을 조사하러 갔죠. 꽃핀 집에 보라색이 왔다 갔어.
타노스가 왔다 갔네.
저 정병인 것 같은데요? 자연이 집을 탁탁탁 지키고 있었는데 뭐 아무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가 나왔다면 저 정병인 것 같은데요?
조사관이거든요? 어젯밤에 조사하려고 나갔는데 누가 저 막았거든요?
그게 나야.
그럼 내가 진짜 정병인데?
근데 아무도 안 나왔는데 나나? 어?
이러면 누가 되는 거지?
아, 그럼 너블리면 뭐.
이 무지성 투표, 이 가짜 뉴스에 선동되는 새끼.
저는 분명히 봤습니다. I see you.
저 도둑에서 의사 됐단 말이에요.
의사라고 밝혔으니까 그 다음 판에 마피아한테 죽거나 지금 선동돼서 죽거나 똑같아.
아, 그러네. 너블님 더 할 말씀 있으신가요?
뭘 말씀을 있어요? 이 죄송 그래.
나 정병 아니겠지? 아닐 거야. 나 경찰인데. 에이, 나 정병일 리가. 에이씨, 어딜 어딜. 어?
뭐야?
큰일 났다.
그녀가 갔어.
제가 어제 나은니네 집에 감시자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악녀 언니가 나은니네 집 왔다 갔거든요.
맞아요. 저 정병인데.
저도 어제 막혔거든요. 근데 계속 저 전날에도 막히고 오늘도 막혔거든요. 근데 둘 중에 한 명이 경찰이라 했는데.
나은님은 집에 있었고, 예은 언니는 나은니네 집에 막았고, 나는 그거를 지켜보고 있었다.
네.
그러면 남은 사람 한 명인데?
아, 내가 봤을 때 임나은님인 것 같은데?
아니 언니가 막았다며.
자이 언니를 또 막았는데 자이 언니가 그 나가서 조사했으면 내가 정병이라니까.
네, 저는 근데 오늘 발 막혔어요, 저는.
근데 두 번째 제가 갔었을 때 제가 막았는데 막히는 모션이 안 나오긴 했어요.
내가 정병인가?
아니 그런 정병이 있다고? <laughs>
정병도 있는 건가?
없어요, 없어요. 뭐게 뭐예요? 마피아지 않겠어요? <laughs> 나은님.
마피아겠지.
나은이가 마피아라고?
막는 상상까지 하는 정병이 어딨어?
아깝다.
그래 이 자식아!
라디오. 내가 나은님을 조사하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경찰이 날 막았어. 못 나오고. 집 밖에 나오지 말래. 그리고 난 죽었어.
마지막 남은 사람이 악녀 누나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공파였잖아? 그러면 의견 묵살됐어. 그리고 아 개판 났을 거야.
아니 이게 왜?
그나마 예은이 누나니까 뭐 저게 말이 통하지.
꿀잼 꿀잼.
내가 정병이란 걸 빨리 알아서 다행이야.
다르게 말할 걸 아깝다.